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먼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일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삼 절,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매 바산왕 옥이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 하는지라. 삼십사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나니 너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인 왕 시혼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삼십오 절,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가는데 그 광야 지역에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그 나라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이백만 명 정도 되는 대군중이 지나가는 것을 허락지 않았습니다. 자기 나라의 위협적인 존재가 되기도 하고 또 그들을 자기 땅으로 지나가게 할 때에 큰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모리 왕 시혼과 또 바산 왕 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했던 사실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삼십삼 절에는 바산 왕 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합니다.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맞아 에드레이에서 싸우려고 모였습니다. 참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사 훈련을 받은 사람도 아니고 전문적인 특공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바로같이 육백성의 그 병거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전적으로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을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 싸울 때에 승리를 주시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삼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용기죠. 담대함이죠. 자, 내가, 내가 누구죠? 여호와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다. 바산왕 옥과 또 그 옥의 백성들과 그 옥이 정치하던 땅을 모세에게 넘겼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승리를 보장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는 삼십오 절에 그 바산왕 옥의 아들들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했다 하는 승리의 승전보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은 우리들도 인생길 광야길을 걸어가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지요. 대적들이 있죠. 반대파가 있죠. 고난이 있죠. 역경이 있죠. 환난이 있죠. 질병이 있죠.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믿고 모든 대적과 원수의 어둠의 악한 영들의 세력을 정복해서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가는 놀라운 승리 역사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오늘도 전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바산왕 옥을 정복한 것처럼 고통과 질병과 저주와 또한 모든 고난과 역경들과 가난과 문제들을 정복하고 승리하는 임마누엘로 은혜로 함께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